자, 오늘도 두 번 지난주에 이어서 박용석 매니저님 다시 초대를 하셨는데 오늘은 면목동의 이 사가정 시장을 비롯해서 여기 재미난 이야기들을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장
네,
네.
매니저 박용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사가정 쪽에 좀 이렇게 그 재미난 이야기 좀 해주세요. 사가정역이 이게 옛날에 그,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면목동에 이제 속해 있는 거죠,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동네 이름은 면목동.
어, 어, 면목동. 혹시 아세요? 김 대표님?
어, 어떤, 어떤 걸로 알아요?
그 사가정에 유명하신 분이 계세요.
네.
기네스북에 오르신 분.
어, 기네스북에 오르신 분이
오,
예.
계세요?
잇몸 일으키기 아시죠?
네.
잇몸 일으키기 보통 일 분이나 뭐 얼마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한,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잇몸 일으키기 같은 거 하실 수 있겠어요?
일 분에 한 열 개 정도?
한 일 분 정도나 할 수 있으려나?
아, 네. 한 열 개 하면 한 일 분 넘지 않을까요?
저도 잘
<laughs>
어, 근데 그걸 십 분도 아니고
못해가지고. 네.
네.
한 시간도 아니고 일곱 시간을 일곱 시간을
예. <gasps>
오,
잇몸 일으키기 대회를 나가서 칠천육백 회인가 뭐 하여튼 해가지고 세계 기네스북에 오르신 분이 여기 면목동에 살고 계십니다.
예. <gasps> 와우.
와.
이야.
어, 그런 분도 계시고, 예.
칠천육백 회요? 일곱 시간
그래서 일곱 시간,
그 정도면,
쉬지 않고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겠죠.
그 정도면 보통 사람이 아- 아닌 것 같네요.
<gasps> 이야.
듣기만 해도 칠천 번이면.
그러게요. 예, 그런 분도 계시고 또, 또, 또 유명하신 분이 누가 있나요?
네. 아까 서거정 선생님이 계시고요.
서거정 선생님, 예, 그다음에 우리 김영숙 대표님이라고 유명하신 분이 계십니다.
네네. 아, 그, 아, 네. 십칠 간 김영숙이라고도 또 유명한 분이 아주 계시죠.
<laughs> 어, 어,
면목역과 사가정역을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잘 지내고 있죠.
그러게요. 옛날에는 그, 그 면목동 하면은 약간 좀 어렵게 사시는 분들이 사는 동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렇지가 않아요.
네. 네.
그죠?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화-, 환해지고 더군다나 여기 이제 용마 터널이 생기면서 강동 쪽으로 또 이어지고, 그죠?
네.
네.
어, 이게 이제 얼-, 그 동네 얼굴들이 그냥 활짝 핀 것 같아요. 칠 호선 라인도 지나가게 되면서, 그죠?
칠 호선 라인이 이 호선보다 더 많아요, 사람이.
어, 저기 의정부에서부터, 어,
완전 콩나물이에요.
아, 그렇죠. 출퇴근 시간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는 칠
네.
음,
호선 라인에서 한 번에 타기가 좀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래요?
네네.
맞아요.
네, 사가정역.
사람의 인구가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어, 의정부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그 강남구까지 연결이 돼 있으니까,
네. 네.
네네.
아, 아무튼 뭐 면목동이 약 반짝반짝해졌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이 분에 한 대씩 지하철이 오는데도 사람이 가득 찼어요.
네. 음, 음.
음.
네, 지나갈 때가 있더라고요, 진짜.
자, 우리 그 박용석 매니저님 그, 그 시장 통신원?
우리 동네 통신원.
아, 우리 동네 통신원.
우리 동네, 예, 우리 동네
네.
그, 그 얘기 좀 해주세요.
통신원.
그 어떤 일을 하는 거죠?
네, 우리 동네 통신원.
어, 구청에서
음,
여기가 어디죠? 무슨 구예요?
중랑구입니다. 네.
아, 네, 중랑구.
중랑구?
예.
중랑구청에서 음,
어,
동네에 뭐 자랑거리라든가 아니면은 동네 소개, 아까 그 기네스북에 오르신 분처럼 그런 동네 자랑거리, 소개할 거리, 서로 나눌 거리들을 취재해가지고 뭐 에스엔에스나 그냥 유튜브 같은 영상으로 만들거나 아니면은 인터뷰지를 작성해가지고 그거를 온라인에다가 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통신원을 모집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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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지원해주고
경쟁률은 좀 세지 않았나요?
어 제가 내부 자료는 몰라가지고 경쟁률이 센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좀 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아, 네. 네.
음.
있습니다.
음,
그 우리 동네 어르신들도 그런 거 통신원 같은 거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맞습니다.
그, 그 교통방송 이런 데 통신원들 그 기사분들 많이 그 하잖아요.
네네. 그,
그런 것처럼.
그쵸.
그, 이- 어,
그래서 남녀노소 뽑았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다양하게 통신원이 있죠.
네.
음,
그때 제가 이번에 사기로 우리 동네 통신원 사기로 처음 위촉됐는데
음,
네.
음, 음,
위촉식 최근에 다녀왔거든요. 거기 가서 보니까 젊으신 분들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 조금 더 많았습니다.
음.
네. 고령 육십 대 후반도 있었죠.
어, 면목동의 터줏대감 우리
네.
네.
김명수 대표님도 통신원이신가요?
아, 저도 우리 동네 통신원 요번에 처음으로 합류했습니다.
어, 어, <laughs>
동네에서 좀 놀아보려고요.
음.
<laughs> 외지에 가서만 놀다 보니까, 네, 동네에서 저를 알지 못하더라고요.
어, 음, 음. 우리 김명수 대표님이 아주 특기가 많아요.
어,
어, 온갖 것 에스엔에스 뭐부터 시작해서 디지털 마케팅부터 뭐, 어, 뭐 낭독부터 뭐, 아, 그러게요.
네. 아, 칭찬해 주시는 분 감사한데, 네, 칭찬해 주시면 감사한데, 오늘 초대 손님이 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김영석 매니저님, 아, 박영석 매니저님.
네, 박용석 매니저님.
음, 아이, 그 젊, 어,
네, 용마산에 대한 유래가 있나요?
용마산.
용마산? 유래?
네.
용마산은 용하고 말이 서로 싸워가지고 생겼다고 해서 용마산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용이랑 말이 싸웠다?
네네.
오, 저 처음 들었어요.
그럼 당연히 용이 이기겠지.
아, 용이 이겼어요?
어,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네요.
빨리 찾아봐요.
아,
그러니까 약간 그래서 용, <laughs> 용하고 말이 대립하는 모양으로 산의 형세가 생겼다. 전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자, 싸운, 싸운 게 아니고 형세가 그렇게 생겼다.
네.
근데,
아,
용마산의 산 형세가 그렇다. 그런 얘기인가?
네네. 근데 뭐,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네.
음, 아무튼, 어, 음,
아, 그, 그랬군요. 용마산. 아, 빨리 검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용마산의 유래가 무엇인지.
어, 그렇죠. 이거 내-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런 것 같아. 그죠?
어, 들어보니까 그렇네요.
느낌이. 용처럼 생긴 형상, 말처럼 생긴 형상이 이렇게 해서 섞여서 용마산이 된 것 같아.
네.
아, 네.
이렇게, 꾸- 뭐 이렇게 막 만들어서 짓는 거지 뭐. 어?
맞습니다.
어.
아, 그리고 이게 사가정 시장을 지나갈 때 용마산으로 가잖아요. 사가정 시장을 지나서.
네네.
그러면 그 관광객을 어떻게 유치할 수 있을까? 그것도 연구를 한번 해봐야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시장, 뭐, 내부적으로는 저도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어, 걷기 좋은 시장을 모토로 해서 시장길을 조금 더
네, 예, 네.
음,
조용하고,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반대로 이제 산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시장 길만 통로가 아니어서 대로로 가실 수도 있고 양옆 대로로 가실 수도 있어서 시장길로 유입할 수 있는 방안들을 생각 중이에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음.
뭐 표지판이라든가 캠페인 같은 걸 결합한 뭐 환경
음, 음.
음.
보호를 하자 이런 캠페인에 겸해서 시장에 함께합니다라든가 아니면은 어떤 시장에 가면은 이걸 사진을 찍어오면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네네.
뭐 이런 것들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아니면은 컵케이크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 컵밥, 컵밥.
네네,
저기 엽전 시장 있잖아요. 종로에서 내려다, 내려오다 보면 통인시장. 거기서 엽전을 사가지고 이렇게 내가 먹을 수 있잖아요. 돈을 내고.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런 아이디어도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
저도 등산객 분들을 위한 컵 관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 중인데, 네, 뭐 제가 실, 시행할 수 있는 건 아니어가지고, 네,
예. 네. 예. 음. 어, 그렇죠. 아이디어를 이제 내놓으면 거기서 채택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통인시장처럼 그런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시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그래서 시장을 오고 가는 사람들이 왜 산에 가서 먹을 거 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지만 안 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냥 가볍게 예, 예, 바로 드실 수 있게 뭐 썰어서 판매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한 묶음 여행의 필수품 뭐 초콜릿 뭐 아이스크림 생수 이렇게 해서 팔 수도 있고 네, 그냥 부담 가지 않게 뭐 천 원, 이천 원 하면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집을 수 있으니까요.
네, 바로 드실 수 있게. 네, 네.
여행하기 좋은 필수 어 필수 아이템?
등산? 네.
네네, 등산할 때 이런 것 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우리 정 대표님 가만히 계시는데.
여기가 서울 둘레길 이 코스인가 그럴 거예요. 뭐 저기
예, 예.
어,
저기 도봉구 그 창포원에서 시작이 돼서 여기 망우동까지가 일 코스, 망우동에서 이제 아차산까지가 이 코스.
망우에서 아차산. 네.
근데 저도 이제 걷기를 좋아해서 이렇게 서울 둘레길을 한번 걸어봤거든요.
네네.
음,
어, 저기 해서 이제 뭐 송파로 해서 또 안양천으로 해서 이렇게 뭐 그 한 바퀴를 쭉 돌아봤는데 여기가 그래도 용마산이 여기 코스가 제일 좀 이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예.
용마산 둘레길 너무 잘 돼 있어요.
그 특히 이제 뭐 아차산역으로 빠져서 그다음에 이제 한강변으로까지 이어지고 하기 때문에 되게 좀 이렇게 아기자기하면서 되게 이쁘고 그다음에 산도 높지 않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도시락 좀 싸갖고 와서 그 요즘 그 햇빛도 쨍쨍하고 하니까 어, 걷기는 다 참 좋은 기- 계절인 것 같고 그다음에 거기에 맞는 편안하게 걸을 수 있는 좋은 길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아이디어 떠올랐다.
예.
도시락을 판매하는 거예요. 산에 가서 먹을 수 있는 도시락. 비빔밥.
음,
비빔밥. 산에 가서 먹으면 맛있잖아요, 비빔밥.
음, 그거 좋다.
그렇죠.
이천 원짜리 아니면 삼천 원짜리 만들어가지고.
근데 요, 요즘 요즘 보니까 예전에는 우리 산에 올라가고 하면 중간중간에 산 정상즈음에 막걸리도 한 잔씩 팔고 그랬었거든요.
네. 어, 예.
근데 요즘은 다 싹 없어진 것 같아요. 그죠? 그 막, 음, 뭐, 근데 그 막걸리 같은 경우도 산에 올라가서 먹, 먹는 막걸리는 또 맛이 틀리거든요.
아, 오다가 넘어지고 이래서 산에서 먹는 건 좀 위험하죠. 예.
그런데 한 잔에 이렇게 이만한 그 노란, 노란 그, 거기에 뭐 이천 원씩 팔고 막 그랬었어요, 옛날에.
네, 노란 양재기에.
네.
예,
근데 그거 한 잔 이천 원 정도 내고 먹을 만한 그 값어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어쨌든 그 산에서 술을 판다는 게 좀 그런 것 같아서 이제 아마 어, 없앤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참 좋은 맛깔난 음식인 것 같기도 하고 어, 한 잔씩만.
예. 그냥 딱 한 잔씩만. 네,
어,
주류가 반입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러면서 차츰차츰 없어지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예. 근데 주류, 주류 사람들이 뭐 소주병을 들고 가는 게 아니라 물통에다 놓아갖고 다니고 이러니까.
그래서 아무튼
네. 아, 어, 우리 어, 박용석 매니저님, 그 시장에, 지난주에 왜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음,
네. 시장에서 핫한 곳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시장에서 이제 장사가 잘 되는 곳은 또 잘 되고, 안 되는 곳은 또 안 되는데, 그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또 잘 되는 곳은 왜 잘 되는지, 어, 한번 보셨을 것 같은데, 한번 잘 안 되는 집은 왜 잘 안 될까요? 혹시?
뭐, 뭐 시장에서 뭐 특별하게 그런 건 아니고 우리가 그냥 가게 가다 보면은 당연히 잘 되는 데는 싸고 맛있고 품질이 좋고 그런 곳들은 자연스럽게 잘 되는 것 같고 좀 그런 서비스 정신이 조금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손님들이 귀신같이 알고 또 안 가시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예.
네.
음.
그 저기 서귀포에 가면은 그 올레시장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서귀포 시내. 근데 거기가 되게 유명한 관광지처럼 그 전통시장이 돼 있는데 거기를 한번 우연찮게 이렇게 가게 됐는데 불쇼 같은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꼬치구이다 그러면 꼬치구이를
오,
네.
그 뭐야 그 가스 그, 그 렌지처럼 이렇게 그 가스통에 넣어서 쫙 이렇게 불을 막 막 꼬치에다가 막 가열을 하는 모습들을 불쇼처럼.
소주 하나 보면,
네.
어 그래가지고 거기 또 흑돼지가 또 유명하잖아요. 흑돼지 꼬치구이 뭐 무슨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막 막 화려하게 막뭐 불쇼를 하는 거야.
네네.
근데 꼬치구이가 하나 되게 비싸요. 만 원씩이 넘어요.
음,
아,
근데 사람들이 줄을 서가지고 그거 먹으려고 그
그거 관람하느냐고.
그 볼거, 볼거리죠.
관람한 볼거리,
예, 예, 예.
볼거리, 먹을거리
어
그
같이.
볼거리.
시장에도 볼거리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가정시장 제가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그 볼거리가 뭐 특별히 있다, 이런 거는 없어 보여요.
그죠?
아, 네, 그러게요. 저도, 네,
고객의 발길이 머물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저도 우리 사가정 시장 한번 가봤잖아요.
네.
근데 아직 그 현대화 시설이 아직은 좀 덜 갖춰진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예.
네, 맞습니다.
매대 같은 것도 이렇게 쫙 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그 매대를 통해서 이렇게 그, 그 일괄적인 그 디자인들도 좀 이쁘게 쭉 해놓고 이런 형태가 아직은 아니라서 음, 지금은 조금 더 좀 보완을 많이 좀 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옛날, 예, 그, 네, 뭐 칠, 팔십 년대 그냥 시장 뭐 아니면 어쩌면 그게 더 매력적일 수 있죠.
음,
전통시장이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 동네마다 서울시에서 뉴딜 사업인가 그걸 한다면서요?
네.
네네네.
그 뉴딜 사업이 어떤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인가요? 정부
아, 뉴딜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일자리 촉진 사업이에요. 네네.
아,
일자리
네,
일자리
창출.
네.
예.
창출.
예.
뭐 실업 중인 뭐 청년이나 노년, 중년, 노년 전부 다 합쳐가지고 일자리를 만들어주고 그다음 일자리가 끝날 즈음 해서 또 다른 그냥 일반 회사로 취직할 수 있게끔 그렇게 보조해주는 그런 사업으로
아, 아, 그래. 어, 음, 음.
음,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 어쩐지 그 뉴딜 사업이 옛날 그 미국에서 그, 그 했던 그 좀 경기
네.
네네, 맞습니다.
촉진 사업 그 일환에서 이게 뉴딜 사업을 하는 거구나.
네네, 거기서 따온 명칭이죠. 네.
아, 근데 보니까 뭐 브랜딩 그 시장의 그 브랜딩 활성화를 위한 뭐 브랜딩 뭐 무슨 뭐 마케팅 매니저 사업도 있고 뭐 뭐 여러 가지가 많더라고요.
음,
음,
어, 네. 뉴딜 사업하고는 또 별개로 뭐 시장 활성화를 위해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어, 마케팅 사업들도 하죠.
음, 음,
마케팅.
음, 음.
공동 마케팅 사업이라고 해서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시장에 얼마를 지원해주고 그걸 통해서 뭐 행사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자, 그러면은 이제
네. 오늘 우리 시장 매니저, 우리 박 매니저님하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어, 그냥 매장 가도 좋지만 전통시장도 살리고 전통시장에서 가면은 전통시장에 가면 사람 냄새가 나잖아요. 무엇보다도. 그죠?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전 전통시장을 좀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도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얘기 나누게 돼가지고 너무 반가운 시간이었고 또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또 더 풍성한 정보랑 소식 가져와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반갑고요. 그, 그 봄꽃이 화려하게 펴 있는데 아, 활기찬 어, 생활을 가지시기 바라고 벚꽃 구경하러 나오세요.
네.
활짝 핀 벚꽃을 야간에 조명을 쫙 받은 그 길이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활기차게 걸어도 보시고 예, 나와서 공기도 좀 마셔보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